자, 앉은 자세에서 빠르게 자신의 현재 호흡 상태하고 몸의 긴장 상태를 쭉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가 긴장되니까 횡격막도 같이 이렇게 딱 긴장이 오는 것 같아요. 사람 몸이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자, 바로 계속 지금 어깨 소마 운동을 하고 있어요. 어깨 쪽에서 하는 지금 소마 운동은 제가 근육재훈련요법이나 토마스 한나의 소마 운동, 코어인지 이런 것들에서 이제 발췌해 가지고 간략하게 변형한 것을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책을 보세요. 이 내용은 그대로 제가 편집해 가지고 소마코칭스튜디오 채널에도 계속 올리니까 꼭 정규 타임 아니더라도 보시고 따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쇄골 인지에 대해서 좀 하겠습니다. 첫 시간에는 지지난주에는 견갑대의 움직임을 인지했으면은 지난번에 우리가 흉곽을 확장하는 거 했잖아요. 오늘은 이 쇄골 인지하는 주제를 하나씩 바꿔가면서 해야 재미가 있더라고요. 쇄골 인지 옛날에 한번 했는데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쇄골이 얘가 있다고 쭉 상상을 합니다. 손으로 쇄골을 이렇게 쭉쭉쭉 살짝 두드려요. 그러면은 이 압박 신호가 가기 때문에 머릿속에 그림이 잘 그려져요. 가볍게 두드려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 내 몸에 특정한 부위에 그림을 쭉 그려요. 그리고 이 그림 그린 쇄골을 가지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죠? 이런 이제 시각화 기법이 들어가면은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 들어요. 손은 양손을 쇄골하고 흉골이 만나는 움푹 들어간 데 있죠? 바로 옆에 보면은 이 뼈가 딱 만나는 데가 있어요. 자, 여기에다 의식을 집중하고 이 쇄골의 막대기가 하나 딱 있는데 막대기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손으로 감지하면서 동작하겠습니다. 그대로 위로 올라가면 쇄골이 아래로 내려가고 쇄골 아래로 내리면은 쇄골이 위로 올라와요. 안쪽에 쇄골하고 흉골하고 만나는 관절이. 자, 이걸 인지하면서 여기서 일어나는 움직임, 아주 미세한 움직임이 있는데 그걸 인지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올렸다가 하나, 둘, 쇄골 막대기를 그림을 그려요. 자, 이렇게 둘입니다. 올렸다 내리는 걸 하나로 치겠습니다. 셋, 별거 아닌데 요렇게 움직임을 인지하는 게 호흡을 변화시킵니다. 다섯, 여섯, 천천히 합니다. 일곱, 손 밑에서 흉골하고 쇄골이 만나는 관절이 어떤 움직임을 그리는지를 머릿속에 그리면서 동작을 합니다. 일곱, 여덟. 자, 8번만 하겠습니다. 자, 아주 세게 할 필요도 없고 그냥 편하게 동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쇄골하고 흉골 관계가, 관절이 내가 쇄골을 앞으로 뒤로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몸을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팔을 내회전, 외전하면서 움직이는데 쇄골이 마치 막대기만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요. 이 막대기가 이렇게 이렇게 까딱까딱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손이 닿고 있는 축을 중심으로. 자, 앉아서 준비. 하나, 둘. 자, 여기까지 하나입니다. 둘. 자, 쇄골이 안으로 쭉 밀려오는 느낌 나죠? 뒤로 가면은 쭉 벌어지는 느낌 납니다. 셋. 자, 눈을 감고 하면은 더 좋습니다. 넷, 다섯, 여섯. 자, 한 점에 이렇게 포커싱을 하는 겁니다. 일곱, 여덟. 자, 바로 자, 눈을 감고, 자, 여기 딱 하나, 요거 딱 하나 이렇게 움직임을 내가 상하 좌우에서 일어나는 걸 인지했어요. 자, 내 몸에서 일어나는 호흡을 쭉 체크를 해보면서 특히 오른쪽 가슴 위쪽의 느낌이 어떻게 변했는지 체크합니다. 좌우를 비교를 해보세요.
느낌 다르죠? 별거 안 한 것 같은데. 우리 흉곽 구조 때문에 그런 게 있어요. 우리가 흉곽이 보면은 왼쪽 오른쪽에 이렇게 흉곽이 폐가 있잖아요. 흉곽 안에 왼쪽은 폐가 2엽, 오른쪽은 3엽이 있어요. 근데 왼쪽은 여기 심장하고 같이 공간을 공유하고 또 밑에서 위가 또 굉장히 큰 공간을 차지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왼쪽보다 오른쪽이 훨씬 더 폐가 커요. 굉장히 크죠. 그래서 아래쪽에는 늑골이 있어가지고 호흡을 할 때 늑골의 움직임이 크게 움직임이 일어나는데 위쪽은 웬만해 가지고는 근육의 힘을 크게 써도 움직임이 그렇게 많이 안 일어나요. 근데 이 쇄골의 움직임을 좀 살려주면은 그리고 공기가 들어와서 폐로 곳곳으로 이렇게 뻗어나가야 되는데 위에서 잘 못 뻗어나가고 이렇게 딱 남는 녀석들이 있거든요. 그런 녀석들을 더 이렇게 빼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 다시 한번 손을 왼쪽 쇄골하고 흉골이 만나는 딱 그 지배점에다가 딱 한 점을 대세요. 자, 왼쪽은 안 하고 계속 오른쪽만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손을 회전하면서 이 막대기가, 쇄골 막대기가 이 한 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빙글빙글 원뿔형으로 돌아가는 느낌을 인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면서, 자, 하나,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둘, 인지로 변화를 만드는 겁니다. 셋, 이 관절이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하죠. 다섯, 여섯, 일곱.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딱 한 점에 집중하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바로. 자, 처음에 우리가 손을 살짝 대가지고 이 쇄골을 인지했어요. 자, 지금 현재 오른쪽 쇄골하고 왼쪽 쇄골을 딱 느껴봐요.
그러면은 오른쪽은 쇄골의 그림이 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데 왼쪽은 아무것도 없는 느낌이 나요. 그러지 않나요? 오른쪽은 계속 어떤 특정한 포인트를 가지고 이 쇄골의 움직임을 인지하다 보니까 머릿속에서 이 쇄골의 움직임이 증폭되고 선명해지고 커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살아난 거죠, 쇄골이. 그래서 호흡을 할 때 위쪽까지 이쪽은 잘 안 움직이는데 쇄골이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호흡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깊게 들어가요. 자, 다시 한번 호흡을 좌우를 비교를 해봅니다. 자, 다르죠? 왼쪽은 별 느낌이 없는데 제대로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막 근육을 막 엄청나게 수축하지도 않았고 딱 이 한 점에다 손을 잡고 앞뒤 좌우로 상하로 이렇게 돌리면서 움직였을 뿐인데 벌써 이미 이쪽 공간의 느낌이 굉장히 이쪽에 비해서 달라진 느낌이 나요. 호흡을 쭉 깊게 들이쉬어도 이쪽으로 막 공기가 들어온 느낌 나고 이쪽으로는 좀 덜 들어온 느낌이 나죠. 자, 이번에는 이 느낌 그대로 왼쪽으로 넘어가서 왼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자, 먼저 오른손으로 왼쪽 쇄골을 먼저 툭툭툭 두드려요. 자, 내 머릿속에다가 이 쇄골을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쇄골 그림을 그려요. 손 떼면은 두드렸던 부분이 잔상이 남죠? 그대로 내 손, 이 쇄골 끝점하고 이렇게 흉골 만나는 딱 여기 보면 이게 관절이 있어요. 이걸 흉쇄관절이라고 하는데 여기다 손을 딱 올려놔요. 여기가 잘 안 움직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좌우의 움직임이 다른 사람도 있고. 자, 여기다 손을 올려놓고 먼저 자, 이 쇄골 막대를 위로 쭉 올리고 위로 아래 내려요. 손을 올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이 막대기를 그냥 위로 끌어올렸다가 레버처럼 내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 손 밑에서 일어나는 움직임을 그냥 계속 머릿속으로 그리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하나 올렸다가 내리면서 하나입니다. 둘, 셋. 자, 쇄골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넷, 다섯. 이번에는 동작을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 5번만 하고 바로 이어서 이제 앞뒤로 하나, 쇄골이 앞으로 가고 뒤로 가요. 둘, 팔은 내회전, 외회전. 하나. 자, 그러면은 이 밑에 있는 쇄골이 쭉 몸에 가까워지고 멀어지죠. 셋, 쇄골의 움직임에 집중합니다. 끝점에서 조금씩 더 밀어주세요. 넷, 호흡은 편하게.
다섯. 자, 이 이미지를 계속 가져갑니다. 자, 그대로 회전. 하나. 자, 쇄골이 굉장히 입체적으로 움직입니다. 둘, 셋, 넷, 다섯. 다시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바로 가볍게 양팔을 움직여주고, 저 팔을 이렇게 뒤로 앞으로 움직일 때도 좌우 쇄골이 살아났기 때문에 훨씬 더 움직임이 매끄러울 겁니다. 자, 근육의 움직임이 아니라 관절의 움직임을 인지하는 거였어요. 마지막으로 호흡 스캔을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슴 위쪽의 답답함이 굉장히 줄어든 상태에서 호흡이 쭉 들어오는 느낌이 납니다. 지금 이제 정상적이고 평상시에 뭐 호흡이 잘 되신 분들은 문제가 없는데 이쪽에 굉장히 답답함이 많아서 호흡을 깊게 내리지 못하시는 분은 요 기법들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느낌 이대로.